오늘 나의 예수님은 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교회를 다니지 않는 분들 중에 예수, 예수님에 대해서 어, 아마 이렇게 많이들 생각하실 겁니다. 세계 사 대 성인 중 하나다. 예수, 석가모니, 공자, 소크라테스. 세계 사 대 성인 중에 하나로서 예수를 이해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이슬람교도 같은 경우에도 예수는 위대한 선지자로 여기기도 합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기독교의 창시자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지요. 그런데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단순히 이 개념 이상의 그런 분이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은요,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고백해야 하는 가장 본질적인 고백이 들어가 있죠. 주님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근데 이 귀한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어느 자리에서 주어졌냐면, 오늘 본문을 보니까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도시에서 고백되어진 이야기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가이사랴 빌립보는요, 헤롯 빌립이 황제, 즉 가이사랴를 위해서 헌정한 도시입니다. 저도 청년들과 함께 이 가이사랴 빌립보를 한 두 차례 정도 방문한 경험이 있습니다. 정말 아름다운 도시였습니다. 그런 멋진 계곡이 흐르고요, 물도 풍부하고 우거진 어떤 숲이 있고요. 어, 특별히 그 가이사랴 빌립보에 가보면 장엄한 절벽 밑에 네 가지의 그 신전터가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이천 년 전에도 그 멋진 절벽 밑에 네 개의 신전이 있었죠. 하나는 판의 신전이었고요. 두 번째는 제우스 신전, 그리고 황제를 위한 가이사랴의 신전, 마지막은 네메시스라는 여신의 뜰이 있습니다. 이 하나하나의 신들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판 신은요, 염소를 형상화한 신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풍요와 다산과 특별히 성적인 쾌락을 부추기는 그런 신이었고요. 제우스는 그리스 로마의 최강의 신이고, 황제는 로마의 실질적인 최강자였고요. 네메시스는 그리스 율법의 여신인데요. 특별히 복수의 여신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네 가지의 신들은 무엇을 자극하냐면 육체의 정욕, 그 다음에 권력, 이생의 자랑, 그리고 명예, 안목의 정욕, 마지막으로 나의 감정을 하나님으로 삼는 이들이 필요로 했던 신전이었습니다. 이런 신들의 신전 앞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물으시죠. 사람들은 나를 두고 누구라 하느냐? 뭐 여러 대답들이 나왔습니다. 그때 주님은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죠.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요. 그리고 주님은 이 고백을 들으시고 너무 기뻐하셨고요. 이 고백 위에 당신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겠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주님이시고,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시고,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셔야 하는 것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신앙인들의 가장 본질적인 신앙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사실 이 세 가지 고백을 하나로 압축하자면 주님은, 아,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이셔야 된다는 고백이죠. 어, 훗날 사도 베드로가 성령을 받고 예루살렘에 있는 어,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 그는 이렇게 예수님을 고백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온 집안은 확실히 알아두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주님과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왔죠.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야 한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말씀을 한 번 더 보겠는데요. 고린도전서 칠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노예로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주님께 속한 자유인입니다. 그와 같이 자유인으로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그리스도의 노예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값을 치르고 사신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노예가 되지 마십시오 라고 성경은 기록하죠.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우리의 정체성이 무엇이고 주님의 정체성이 무엇인지 가르쳐줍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의 주인은 예수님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노예다. 그리스도의 종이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값을 치러 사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소유권, 우리의 주인은 오직 주님께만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두 주인이 있을 수 없습니다. 중간은 없습니다. 로마서 말씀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로마서 육 장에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지요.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중간은 없습니다. 우리가 죄의 종이든지 그리스도의 종이든지 죄로부터 해방되어 하나님께 종이 되든지 아니면 하나님을 떠나 죄의 종이 되든지 언제나 우리는 둘 중에 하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이 하루도 또 우리의 일생을 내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 나는 누구의 법을 따라 살아야 할지를 명확하게 여겨야 합니다. 우리가 착각하면 안 됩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이 그저 마음대로 내 살아갈 수 있는 자유가 주어진 것이 아니죠. 하나의 비유를 들어보자면 우리 주변에 탈북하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한국에 오기 전까지는 북한의 법을 따랐습니다. 착취당하는 법, 인권이 유린되는 법을 따랐습니다. 그들이 그 고통 속에서 자유를 얻기 위해 목숨을 걸고 탈북을 하셨고 우여곡절 끝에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되시죠. 그런데 여러분, 그들이 이제 탈북에 성공하고 남한에 들어왔다고 해서 그들이 자유롭게 마음대로 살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남한에 왔기 때문에 자유를 얻었지만 이제는 이 남한 사회에서 주어진 법을 따르고 그 문화를 따르는 자유를 맛봐야 합니다. 내가 이제 북한을 탈출했으니 이제 내 맘대로 살 수 있어? 아니죠. 그렇게 되었다가는 또 감옥에 갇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죄의 속박을 당하고 사단의 괴롭힘을 당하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주님께로 돌아왔다면 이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가 주어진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는 하나님의 법에, 그리스도를 주인 삼는 법에 순종해야 하고 그것을 따라야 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저는 오늘 설교 제목처럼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오늘 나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오늘 내가 고백하는 예수님은 과연 주인이신가? 주님이신가? 나는 그리스도의 노예임을, 내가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받는 존재임을 나는 오늘 고백하고 있는지 여러분 질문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질문에는 구체적으로 세 가지의 실천적인 질문이 필요한데요. 이 세 가지만 나누고 말씀을 맺겠는데, 첫 번째는 기다릴 줄 아는가라는 질문이고요. 두 번째는 눈치 보고 있는가라는 질문이고, 마지막 세 번째는 기대하고 있는가라는 질문이에요. 정말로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여기셨다면 우리는 주인을 기다릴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내 계획과 다른 일이 펼쳐진다 할지라도, 내 기도 제목과는 다른 일들이 펼쳐진다 할지라도 주인 되시는 예수께서 선하심으로 인도하실 것을 기다릴 수 있는 기다림의 태도가 필요하고요. 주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내 맘대로 살 수 없다라는 눈치 볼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하고, 마지막 셋째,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반드시 책임지실 것이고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반드시 나를 돌보실 거라는 기대감을 갖는 그런 삶의 태도가 필요합니다. 부디 우리가 이 믿음, 주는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믿음 안에서 예수님을 언제나 기다릴 줄 아는 믿음과 예수님의 눈치를 볼 수 있는 그런 경외하는 마음과 주님의 주님 되심을 나타내신 그날을 기대할 수 있는 큰 믿음을 소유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함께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있어, 나에게 있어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그저 위대한 인물이십니까? 아니면 기독교의 창시자이십니까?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를 우리의 구주로, 우리의 주인으로, 내 삶의 주인으로 고백하고 그렇게 믿기로 결단한 자들입니다. 그런데 주님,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그저 나의 입술은 예수님을 주인이라 고백하나 내 삶의 모습은 전혀 주님을 주인 삼지 못하는 삶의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참 많았음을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이제 우리가 다시 한번 결단하오니 우리 주님이 내 삶의 주인 되셨사오니 우리 주님을 기다리며 우리 주님의 눈치를 보며 주님의 주님 되심을 기대할 수 있는 진정한 믿음의 사람들, 그런 고백 위에 세워지는 주님의 거룩한 몸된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이 믿음 위에 하나님의 거룩한 열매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